연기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모든 표현이 사실이어야 해요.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을 표현하기 위해서 연기자들은 훈련을 하죠. 그래서 이제 어떤 그런 뭐 기술적인 면도 있어요. 어쨌든 나는 자연스럽게 표현했지만 나를 보는 사람이 그게 사실적으로 느끼지 않았다면 그건 사실적인 연기가 아닌 거죠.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어떤 기술적인 훈련 그런 게 있을 수 있고, 나머지는 내가 맡은 역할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우선 제일 중요한 건 그 사람을 내 입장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배우 스스로의 관점으로 그 인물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입장에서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럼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를 하려면 먼저 그 사람이 어떤 성격인지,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인지 그걸 이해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걸 이해하려면 이 텍스트, 어떤 대본, 희곡, 시나리오에 그 인물의 상황이 주어지고 그 상황 속에서 그 인물이 어떻게 말을 하고 있고 어떤 내용을 상대에게 전달하려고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구나를 이해하게 돼요. 저는 이것이 사실적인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먼저 제일 출발이고 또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연기를 공부하거나 또 연기를 하는 사람이 갖춰야 할 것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뭐냐면 세상을 살면서 나 아닌 타인을 얼마나 이해하려고 하는지, 그러니까 내 식과 내 생각과 내 입장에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타인을 먼저 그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어떤 성격으로 사는 사람인지를 이해하고 그렇게 노력하려고 하는 마음, 그게 있어서 나는 연기자가 갖춰야 할 조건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